안녕하세요, 한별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요, 이렇게 저 방이 아닌 저희 엄마 방에서 촬영할 거예요. 저는 두 개의 집이에요. 여기 한 곳 있고 여기 두 개, 한 곳인데 이쪽은 그 저와 할머니 방이 있고, 아, 저와 샛별이 할머니 방이 있어요. 저와 샛별이는 저와 같이 있어요. 저 동생이거든요, 샛별이가. 그리고 엄마 혼자 다른 집, 바로 옆에 집에 살거든요. 바로 옆집. 해서 왔다 갔다 거리는데 <coughs> 엄마 방 거실에 냉장고랑 전자레인지가 있어서 전자레인지가 오늘 필요해서 여기서 촬영을 하게 됐고요. 오늘은 먹을 거를 해, 해볼 거예요. 일단은 이 제티 이거 저 이거 초콜릿 맛 이거 조금 먹다가 남은 건데 어쨌든 이거 쓸 거고, 수저와 컵, 물이 필요해요. 그리고 전자레인지가 필요합니다. 코드는 꽂아야 돼요, 지금. 네, 저 얼굴이 안 보이게 한 이유는 이게 제가 얼굴을 촬영 안 할 거예요. 일단은 <coughs> 제가 감기가 걸려서 우유 따뜻하게 먹어요. 그래서 따뜻하게 해서 먹을 건데 잠시만요. 가위 가지고 왔어요. 지금 이거 옆에 가위 잘라야 되니까 가지고 왔어요. 됐다. 아, 머리. 네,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. 일단은 우유를 컵에다 따라줄게요. 먹을 만큼 따라줄게요. 조금 남겼어요. 저. 너무 많은가? 어쨌든 하고 이 초코 맛 제티 넣어줄게요.
내가 동생 주기로 했는데 원래. 그리고 저어줍니다. 저는 이럴 때는 이거 남잖아요. 그러면 저는 그거 액괴 만들 때 쓰거나, 아, 액괴 만들 때 부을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써요. 이렇게 잘 저어주고요. 안 부족하네요. 많네요, 초콜릿이. 이렇게 하나 보여드릴게요. 잘 섞어줘요. 네, 저희, 저희 방은 안방에서 제가 크게 사용해요. 안방에서. 원래 안방이 할머니 방이었는데. 이렇게 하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줄 거예요. 잠시만요. 전자레인지에 왔어요. 지금 전자레인지에 넣어가지고 돌릴 거예요. 그리고 일단은 음, 여기 데우기에 밥 튀겨온 어쨌든 하고 있습니다. 음, 잘 되고, 오, 안 돼요, 이거 지금. 일 분 안 돼. 일단, 잠시만요. 이십 초 더 돌릴 거예요. 자, 됐어. 아직 안 따뜻해졌다. 우유는 따뜻한 것 같아요. 컵은 안 따뜻하지만. 음, 어, 잘 그렸다. 네, 이렇게 잘 그리고 바닥, 잠시만요.
다시 거실로 고고싱. 네, 지금 이렇게 잘 끓여줬는데 그 제가 그 이 겉에는 컵이 미, 어, 그냥 따뜻해요. 조금. 그리고 이 안은 뜨거운가 맛볼게요. 네, 뜨거운. 자, 이렇게 해서 먹으면 맛있어요. 빨대로 먹을까? 빨대로. <laughs> 엄마. 벌써 이만큼 됐다. 너무 맛있어. 제가요, 다음에 음, 이거 하고 바로 초코케이크 후기 찍을 거예요. 저희 엄마가 초코케이크를 받아왔어요. 그래가지고 아, 사왔나? 어쨌든 찍을 거예요. 엄마는 케이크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저도 케이크 별로 안 좋아하긴 한데 토핑 같은 거나 초콜릿이나 생크림 그런 거 싫어하지만 그 빵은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빵만 그냥 아휴, 어쨌든 다 먹었어요. 너무 맛있다. 네. 네, 그럼 여기까지 한별이었고요. 다음에 또 그 케이크 후기 찍을 테니까 잘 봐주시고요. 네, 그럼 여기까지 한별이었습니다. 안녕, 뿅.